이 기역은 맞습니다. 문제는 니은 디귿인데 얘가 어떤 일이 벌어졌길래 이렇게 되었는지를 여러분들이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를 써줄 수 있어야 돼. 오케이? 자, 잘 보세요. 이거 니은도 제대로 못하는 애도 있어. 자, 요놈이 최종적으로 어떻게 바뀌고 싶냐면 이렇게 바뀌고 싶어. 그지? 아, 얘는 그냥 저기네. 얘는 그냥 x가 자, x랑 y의 부호를 바꿔준다고 생각해보자. 그럼 부호 바꾸면 어떻게 되나요? 부호 바꾸면 어떻게 돼? X 대신 마이너스 x, y 대신에 마이너스 y 넣어주면 여기에 마이너스 x로 하면서 이렇게 되고 여기에 마이너스 y 들어가면서 이렇게 되죠. 그럼 니은은 그냥 원점 대칭이네요, 얘도. 그지? 근데 원점 대칭은 위에서도 성립했기 때문에 아래도 볼 것도 없이 성립한다. 같다는 겁니다, 결국. 이 모양은 서로 다르지만, 모양은 다르지만 어쨌든 xy의 부호가 바뀌었다는 것은 동일하기 때문에 원점 대칭에 해당한다는 거야. 얘는 평행이동이 존재하네요. 자, 디귿. F가 yx야. 근데 얘가 최종적으로 뭐가 되고 싶냐면 x 빼기 1, y 빼기 1이 되고 싶어. 오케이? 자, 그럼 어떻게 할까, 얘는? 먼저 평행이동 해보자. 첫 번째 평행이동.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1만큼 이동해줘. 그럼 어떻게 돼? Y축으로 1만큼, y 빼기 1, X축으로 x-1 이렇게 되겠지. 두 번째는 대칭이동. 뭐가 바뀌어야 돼? X, Y가 바뀌어야 돼. 그래서 Y는 X 대칭을 해줍니다. 그럼 어떻게 되나요? X, Y 바꿀 때 여러분들 이거 통째로 바꾸는 거 아니라 그랬어. 뭐만 바꾼다? X랑 Y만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 X 빼기 1, Y 빼기 1 이렇게 되겠지. 그랬더니 같아졌죠. 오케이? 그래서 요 1번과 2번 두 가정으로 인해서 모양이 만들어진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러면은 X축, Y축으로 1만큼 이동 시켜볼게요. 그럼 얘가 어디로 가겠어? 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X축으로 1, Y축으로 1이니까 어디로 가? 여기 가는 거야. 0,3으로. 이해돼? 맞나요, 계산 이거? X축으로 1, Y축으로 1.
그 다음에 y는 x 대칭하면 얘가 여기로 가는데? 이렇게? 이건데? 뒤에 답 안 되는데? 이거 답이 왜 5번이야? 답 2번, 2번 나온 사람. 이게 5번이 될 수가 없는데? 잠깐만. 이거는 답이 2번인 것 같아요. 수정해주세요. 2번으로. 자, 넘어갑니다. 10번. 자, 보세요. 6,2면 여기 A, A는 어디 위에 있는 점이야? Y는 X 위에 있는 점이야. 왜? A가 얼마인지를 몰라. 그럼 Y는 X 위로 움직이는 거지? B, 0 어디 위에 있는 거야? 여기 C, X축 위에. 그지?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지는데 이 삼각형 여러분들 본 적 있죠? 이렇게 생긴 거. 이렇게 해서 이 둘레 길이 최소값 대칭 이동하는 건데 이거 뭐를 뭐에 서연이 뭐를 뭐에 대칭?
네, 정점.
정점을
동점.
동점이 아니라 동점이 위치한 정점을 동점이 위치한 뭐 이거
아니.
축, 뭐 직선 또는 직선의 대칭. 이거 외우라 그랬죠? 그래서 보세요. 뭐를 대칭시켜야 돼? 얘가 정점이야, 맞지? 정점이라는 것은 좌표가 딱 고정이 돼 있는 거야. 6,2로. 그럼 동점 뭐야? 이거 둘 다 동점이죠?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대칭 하나 시켜주고 그러면은 2,6이 되고 이걸 여기다 대칭시켜. 그러면은 6, 마이너스 2가 되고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연결하면 얘가 바로 답이다. 그래서 이거 두 개의 거리 구하면 답입니다. 됐죠? 다음은 집합이네요, 이제. 12번.
1부터 9까지의 자연수 부분집합 중에 원소의 개수가 2개 이상인 집합 A에 대하여 두 명제가 모두 참이다. 자, 그러면 1부터 9까지니까 일단 써놓을게요. 1, 2, 3, 4, 5, 6, 7, 8, 9인데 A는 A가 포함되어 있다면, A에 포함되어 있다면 제곱은 포함되지 않는데, 그러면은 1 같은 거는 1이 A에 포함되어 있다면 1의 제곱은 A에 들어갈 수 없기 때문에 1은 애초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이해되시죠? 그럼 봐라. 2가 만약에 들어가면 4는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제곱으로 왔을 때. 얘 봐봐. 2가 들어가면 4는 못 들어가는 얘기잖아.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이걸 몰랐겠지만 대우를 써봐라. 여기서 대우를 쓰면 어떻게 되냐면 A제곱이 포함되잖아? 그럼 A는 안 들어간 뜻이야. 이해돼? 그러면은 봐라. 숫자로 얘기해줄게. 3이 들어가잖아? 그럼 9는 들어가 못 들어가? 3이 들어가면 9는 못 들어가고, 반대로 만약에 9가 들어가 있으면 3은 못 들어간다는 얘기야. 그래서 여기에 A가 있고 여기에 A제곱이 있잖아. 만약에 A가 들어가잖아? 얘는 못 들어가. 얘가 들어가면은 얘가 못 들어가는 거야. 둘 중에 한 명만 들어갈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아니면 둘 다 안 들어가거나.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2랑 4 둘 중에 하나만 넣어줘야 되는 거고 3이랑 9 둘 중에 하나만 넣어줘야 되는 거야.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최대값이잖아. 그럼 당연히 제일 큰 거부터 넣고 생각하는 게 좋겠죠. 얘 들어갔어. 그러면 3은 못 들어가죠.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겁니다. 되셨나요? 밑에 것도 마찬가지야. 밑에 것도 대우를 써보잖아. 그러면 a 플러스 1이, 아이고, a 플러스 1이 포함되어 있다면 반대로 a는 포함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도 어떻게 하면 돼? A가 이렇게 있고 a 플러스 1이 있어. 그럼 이거 둘 중에 누가 들어갈 수 있어? 한 명만. 둘 중에 한 명만. 이거 들어가면 얘 못 들어가고. 그럼 당연히 둘 중에 큰 거 넣고 싶지? 그럼 여기서 얘가 들어갔으니까 얘는 못 들어간단 말이야. 붙어있는 거 못 들어가, 맞지? 그럼 얘가 안 들어갔으니까 7 넣어주고 안 들어가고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는 거죠. 그럼 얘는 못 들어가고 나머지 2가 하나 남았지? 이거 넣어주면 답은 2 더하기 5 더하기 7 더하기 9가 답이다. 3번이 나오겠지. 다음 넘어가세요. 13번. 13번은 중대기에서 내가 풀어봤던 문제인 것 같은데 질문이 또 나왔네요. 이거는 뜻이 뭡니까? X랑 A가 서로소가 아니다라는 뜻이죠? 서로소가 아니다. 겹치는 게 있다. X랑 B도 겹치는 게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A랑 B가 1, 2, 3, 4, 5 이렇게 돼 있는데 요 3 있지? 둘 다 겹치는 게 3이기 때문에 이 3을 기준으로 첫 번째 3이 X에 포함되어 있는 경우랑 3이 X에 포함되어 있지 않은 경우 두 가지를 나눠서 풀 거야. 그럼 첫 번째 3이 들어가 있다면 왜 3을 이걸 보냐면 3이 교집합이기 때문이야. 3만 들어가 있으면 이미 X는 이 3 하나로 인해서 이 조건은 만족이 된 상태야. 이미 겹치는 게 있기 때문에. 맞지? 근데 모든 원소의 곱이 홀수래. 그럼 여기서 들어갈 수 있는 건 또 뭐야? 자, 1, 3, 5, 7, 9, 10가지지 지금. 그럼 얘는 이미 들어간 상태야. 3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1, 5, 7, 9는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지. 다 안 들어가도 상관없어. 왜냐면 3 하나로 이미 만족이 된 상태거든. 곱도 홀수고. 맞지? 따라서 얘네들은 2, 2, 2, 2가지의 경우의 수를 가지게 됩니다. 가지. 생략, 가지, 가지, 가지. 그래서 2의 4승 가지. 16가지가 1번의 결론이다. 두 번째는 3이 안 들어갔어, 이번에는. 얘는 안 들어간 상태야. 그지? 그럼 봐라. 아까 전에 벤 다이어그램 그렸을 때 A랑 B가 이렇게 그려졌는데 1, 2, 3, 4, 5였어. 근데 얘가 안 들어갔단 말이야. 근데 요 조건 만족이 돼야 돼. A랑도 겹쳐야 되고 B랑도 겹쳐야 돼. 게다가 홀수여야 돼. 그러면 A에서 뭐밖에 안 들어가? 얘밖에 못 넣는 거죠? 홀수여야 되니까. 곱은 짝수가 하나라도 들어가면 짝수가 돼버려. 짝수는 없어야 된다는 얘기야. 짝수는 없다. 짝수 불가능. 그래서 여기서도 5밖에 안 들어갑니다. 그래서 요거 경우에서 한 가지, 요거 경우에서 한 가지 들어가야 되니까. 7이랑 9는 두 가지씩. 왜? 들어가도 되고 안 들어가도 되니까. 그래서 2의 제곱이 4. 그래서 요거 두 개 더해주면 답이 20이 나온다. 그렇죠? 1번 경우, 2번 경우 나눠가지고 푸는 거죠. 어, 뭐야, 끝이야? 이거 14, 15, 16은 괜찮아? 16번? 자, 16번. 연산법칙으로 A교 B 이렇게 되겠죠. 여기 거는, 뒤에 거는 B여 교 C여 이렇게 되는데 얘는 뭐가 되나요? B 합 C가 되겠죠. 이렇게. 얘가 B입니다. 여기서 더 이상 연산법칙이 진행이 안 돼요. 여러분들 어떻게 풀었는지 모르겠지만 풀이과정 제대로 써주세요. 자, 잘 보시면 여기 B가 됐어요. 뭐가 B야? 이놈과 이놈의 교집합이 B야. 그럼 여러분들 이거 X랑 Y 교집합이 하나가, 이게 A가 나왔다는 것은 이게 뭘 뜻해? 뭘 뜻해? 미수야, 이거 뭘 뜻해?
XY 교집합이 A가 나왔다는 거. 의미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얘는 둘 중 하나는 A라는 걸 뜻해. 둘 다 A여도 되고. 맞죠? 만약에 A가 없어. 얘도 A가 아니고 얘도 A가 아니야. 근데 어떻게 교집합이 A가 나와? 그러면은 얘가 A거나 아니면은 얘가 A야. 아, A가 아니고 B구나. B. 그쵸? 그런데 보세요. 얘는요, A, U, B는 B보다는 작거나 같아. 얘는 B보다 크거나 같아. 왜냐면 B 합이니까. 맞지? 그럼 봐라. 얘가 B보다 작거나 같은데 B가 아니라 B보다 작아졌다고 치면 교집합 B가 나오질 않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돼? 또 이따가 모르겠다고 하지 마시고 B보다 작아졌다면 얘가 B가 아니라 이렇게 됐다고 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어. B보다 작아진 상태야. 그럼 교집합이 B가 나올 수가 없겠지? 따라서 얘는 뭐일 수밖에 없다? 얘는 B가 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얘는 뭐 B가 B보다 크겠지 뭐. 같아도 뭐 상관없고. 어쨌든 중요한 건 뭐다? A 교 B가 B라는 거. 그래서 B가 A에 포함되어 있다는 걸 뜻하죠. 그때 여러분들이 이거 또 외워줘야 되는 건데 이런 거 오답노트에 적어줘야 됩니다. 이따 확인할 거야. 자, 이거랑 같은 거, 같은 의미를 가지는 거 식 승현이 하나 불러봐. 같은 의미. 빨리빨리. 처음이잖아. 자, 이렇게 그었다는 건 최소 4개가 있다는 얘기겠죠. B가 A에 포함되나 같은 거.
B
어.
Q
어.
A
이거 그거 여기 있잖아.
어.
A교 B는 B. 또.
A A 합 B
응. 응.
A.
지민이.
B 마이너스 A가 큰
태정이.
A의 여집합이 B의 여집합보다 작아.
작다? 이거? 요거는 이거 대우죠, 대우. 자, 이렇게 4개 하고 하나 더 있어요. 요거 때문에 하는 거야, 지금. 이거 별표. 자, 이거 안다, 손. 내가 이것도 누누이 얘기했던 거죠. 굉장히 중요하다고. 민서, 알아? 수영이 몰라? 여기 B 이렇게 생긴 거 보여, 이거? 파란색 보여? 이거 두 개 여기다 그대로 똑같이 써요. 근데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이거를 이렇게 여집합에 붙여. 이거 외우는 방법이야, 실제로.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생긴 거. 마플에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실제로 이게 성립하는지. B가 A에 포함되어 있어. 이렇게 써 있어. 그죠? 그려봐. 자, 이거 그린 거야. 맞지? 그러면 B의 여집합 어디니? 여기입니다. 여기 바깥에. A는 어디야? 여기야. 합하면은 전체 집합 나와 안 나와? 나오지? 그래서 요것을 여러분들이 안 외우고 있으면은 이런 문제가 이제 좀 곤란해지는 거야. 하나씩 다 봐야 돼. 근데 이걸 외우고 있다. 외우고 있다. 아, 얘는 뭐 이게 답이 아니네요. 얘는 그냥 2번이 답이긴 하네. 근데 보통은 여기서 이게 이 객관식 보기에 나오는 경우가 훨씬 많거든. 그래서 외우고 있는 게 좋겠죠. 얘는 이겁니다. 지금 여기 누구, 지민이가 얘기한 거. B 빼기 A가 공집합인 거. 이게 B 빼기 A죠? 그지? 네, 그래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A-B는 왜 A 곱이 나와요?
뭐라고?
A-B 여집합이 왜 A 곱이가 나와요?
A-B 여집합 어디 있어?
위에
어디?
더 위에 문제.
아, 이게 왜 이렇게 나오냐고?
네.
마이너스가 뭐야?
교,
교여잖아.
아,
그럼 여기다 여집합 붙이면 B잖아. 자, 이거 풀어서 가져와. 네, 이거 8개. 이거는 금방 하겠죠? 별로 안 어렵지?
아니죠.
아니다, 여러분들 이거 뒤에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냥 해와. 8개.
없어요.
아. 답만 외워서 답만 딸랑 써오지 마시고 제대로 풀이 써오세요. 그렇죠?
몇 개 못 잘라?
네.
5번 5번 맞지 않나요?
5번이 맞다고?
이거는 하나씩 해가지고
지금 사랑이
pH 2,5에서.
나 너무.